우리가 이제 저 공연 비자를 지금 받은 거예요? 맞아요?
Outstanding artist.
Outstanding이 뭐야?
Outstanding이 뭐예요?
입석 예술가.
뛰어난.
입석 예술가가 뭐냐?
아, outstanding.
뛰어난. 그러니까 그렇게 하니까 그분들이 너무 질문. 난 이미그레이션에서 이렇게 질문 많이 받아보긴 처음이야.
너무 물어봐.
막 자꾸 우리한테 농담을 걸어.
뭐라고? 나 안 하는데?
나한테는 아무 말도 안 하는데?
아니, 나한테는 오는데 계속 농담이야.
우리는 수행비서잖아, 수행비서.
Hi, good morning. 여기서 다 얘기해야 되나? 난 얼마나 웃겼는지. 우리가 저 대만 비행기를 타고 왔잖아요.
아니, 이따가 얘기하면, 뭐, 다 얘기를 해요.
형돈이만 보면 아무렇지도 않게 다 중국말. <laughs>
아, 너무 편하게 왔어요, 덕분에.
우리 셋이 같이 앉았거든요.
땅 돈을 이만큼을 줘. 왜 아는 사람 만났다고. 예.
형돈이는 진짜 묻지도 않아. 그냥 뭐 바로 그냥.
네, 막, 따자하오, 막, 샤샤, 막, 근데 홍철이한테 자꾸 일본말 하고.
아, 당황해서 혼났네요. 영어로 썼네요.
예.
예.
어쨌든 그 세 자리는 한중일이 다 있었던 자리.
이야, 진짜.
아시아는 하나!
와우.
아하.
아, 違います. 예.
아, 중국 사람 아닙니다.
아, 코리아, 코리아. 아, 안녕히 계세요. 형돈이만 보면은 다들 이렇게
You driver? 드라이버?
중국어를 하시네. 조심해서 가세요. 코리아! 야, 강승현 씨가 우리 무한도전에. 잠깐만. 10월달 달력을 강승현 씨하고 길 씨하고 찍는다고요?
야, 왜 웃은 게 아니라 지금 너랑 찍는 거야. 뭘. 이거 좀 여기 좀 봐봐요. 이런 사람을 어떻게 찍어요, 같이.
아니, 잠깐만.
아, 이게 진짜.
형!
잠깐만, 형, 여기 옆에 서봐봐.
잠깐만, 잠깐만. 저 승현 씨 죄송합니다.
그림 서봐봐.
제가 무슨 화보 진짜 완전.
안녕하세요. 앞에 보고 좀 서보세요. 앞에 보고.
아니, 이게 뭐야.
형 얼굴 크기가 어쩜 저래?
남는
아니 오랑캐하고 말이 돼 이게.
아, 뭐야? 청나라 사신 오셨죠?
청나라 사신 아니고 오랑캐하고.
청나라
사실 오랑캐 이게 말도 안 돼.
러시아에서 러시아.
아, 따자하오.
중국어.
따자하오, 谢谢. 이게 말이 안 돼. 얘는 중국 아이돌 같지 않니?
정준하 씨?
따짜하후.
안으로 안으로. 조명 필요 없어. 조명 필요 없어. 우리는 필요 없어. 우리는 필요 없고.
잘한다.
조명 감독님.
형돈 잘해.
죄송해요. 밖에서 뛸게요.
잘한다.
밖에서 뛸게요. 예. 준비가 돼 있네.
전 세계에서 조사하는 게 가장 공평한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한 거는 다 인기로 가는 거니까.
그쵸?
그럼.
그걸 분위기야, 분위기!
전 세계적으로 한번 갑시다. 깔끔하게.
어디예요, 세계는?
일단 지금 미국 뉴욕하고요.
광저우요. 아네, 광저우!
LA하고요.
아, 베이징!
중국 베이징하고요.
아!
쟤는 무슨 자신감이야, 베이징.
아, 따자호!
미남이시네요. 헤어투표 아시아 지역 정도 씨가 자신 있다고.
따자호!
베이징 투표 현장으로 갑니다.
진짜 인기빨이고 안경빨이에요.
뭐야? 아,
우리가 어떻게 보면 홈그라운드나 마찬가지예요. 이게 외국 사람들한테 투표하는 게 가장, 가장 정확하지. 내가 거기서 만약에 내가 넌 나 안 산다, 안 산다.
꼴짝이야.
내가 거기서 내가 너한테
약속했어. 약속했어.
중국!
형돈이. 진짜 진짜.
야, 이거 진짜 베이징에서 투표를 한 거죠.
这个是开
좋아, 좋아, 좋아.
조씨 벌써.
자, 감사합니다. 하나 붙여주세요, 붙여주세요.
나 하나도 안 붙었어.
어르신,
나 뭐야? 나
잃어버리고
我以前看过他的节目，然后对他比较熟悉。你知道他们吗？
知道知道。
이게 방송을 많이 해야 돼.
那可以一个个。
이게 다 인기빨이야 결국.
중국에서도 많이 보시나 봐요.
这个是哈哈，这个是卢洪哲，这个不知道。这个是郑东河，这个是朴明秀，这个是刘在石，这个是郑。
따자하오 짜요.
贴吧，可以可以开始。
开始。
刚刚选了第7号，为什么认为他最帅呢？
因为他长得像洪金宝。
자, 선생님, 어디 가세요?
중국이요. 가슴 짜장면 먹으러.
우리 저 여자친구랑 같이 가시나 봐요.
아, 지금 여동생.
형제세요?
아, 지금 군대 가서 휴가 나와가지고.
사실 늘 얘기하지만 제가 이모가 두 분이 계신데 큰 이모, 작은 이모 닮았어요, 정말로.
여군이에요.
사실 오늘 중국 분들 같이 가니까는 마음이 되게 편안하고.
그냥 가면 다 받아줘, 형.
좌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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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우.
자랑 진짜 많이 하더라.
드디어 고향 갑니다. 고향 갑니다. 네.
누구 때문에 그러는 거야? 너 때문에 그러는 거야? 사촌 오빠인 줄 아는 거 아니야?
아니.
야, 사촌 오빠 줄 아는 것 같은데.
여러분 지금 보고 계신가요? 지금 난리, 지금 중국 소녀 맞죠?
와, 장난 아니다.
소녀! 소녀! 자, 이제.
두부치.
두부치, 메코치.
두부치.
야, 난리 났어. 이 북경의 아름다운 척관문을 우리 소녀 팬분들이.
나야, 나.
나야, 나.
형, 나 뚝뚝 치고 나.
형, 렌즈가 확실히 이 라인이었어, 확실히.
형은 진짜 사촌 오빠인 줄 알았나 봐.
배고파 쉬며 사부 사부 사부.
아, 배고파. 형.
자, 이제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우리 나 지금 탕수육 심이야.
탕수육 심야.
탕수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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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오, 오래간다. 아, 뺨심이야?
슈, 슈.
뺨심이야.
뻔. 유. 번데기 심이야.
말을 안 해줘, 심이야. 탕수육 심이야.
눈치껏 심이야. 파이. 유.
아.
유린기 심이야. 뺨땅 심이야.
내가 심이야. 심이야. 다시 파이트 심이야. 다시 파이트 심이야. 다시 파이트 심이야. 완전 모지란 내 심이야.
내려놔 손. 유.
저. 와, 있다. 심이야. 부상심이야. 아파심이야.
아파심이야. 열심이야.
빠진 팔 돌아와 맞다, 10년 자식아.
심이야.
절대 조건 심이야.
더 심이야. 더 심이야. 안신계 심이야. 더 심이야. 심이야. 더 심하게 심이야.
어디는 하나씩만 원샷 따시. 젓가락 한번 할게요.
몰입해, 몰입.
세팅한다, 세팅.
후, 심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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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속 심이야.
밥심이야.
밥심이야. 밥심이야. 밥심이야. 밥심이야. 밥있으면 제일 조심이.
가심이야, 가심이야.
구심아.
북경까지 왔는데 관광만 하고 갈 수는 없죠. 인사성 밝은 정씨답게 동네 어르신들을 찾아뵙습니다.
好吃，好吃，真好吃，真好吃。
오랜만에 만난 어르신과 함께하는 콩 한 쪽. 이런 게 바로 고향의 맛인가 봅니다.
我爱你。
무분별한 정 씨의 애정 표현도 고향에서는 통하는 모양입니다. 이곳은 정 씨의 단골집이 모여있는 대책난.
정 씨를 기억하는 걸까요? 차 한 잔을 공짜로 건네봤습니다. 역시 단골 손님은 대접부터 다르군요. 머릿속이 복잡한 날마다 찾아갔던 정 씨의 favorite place, 천안문. 오늘은 옛 기억이 가득한 그 자리에 조용히 앉아봅니다.
공안한테 붙잡힌 거 알죠?
왜 빨간 옷 입었냐고, 공안이.
아니, 중국 사람 같은데 왜 중국말 못하냐고. <laughs> 아닙니다, 나 한국 사람. 거짓말하지 마.
진짜 외국인이냐고.
진짜 외국인이냐고.
나 그래서 인사했어.
새벽 안개를 뚫고 고몬에 도착한 북경 정 씨와 친구들. 정 씨는 한국 친구들에게 태극권의 매력을 꼭 알려주고 싶었나 봅니다. 태극권이 친구들의 짧은 다리, 거친 머릿결, 급격한 노화에 도움이 돼주기를 바라봅니다. 대륙의 기운을 온몸으로 받아들이며 오늘 촬영은 정 씨만 믿고 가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가보세요. 아침부터 수고가 많습니다. 사실은 지금 저는 만리장성을 가려고 합니다.
드디어 이제 드디어 명소.
최종 미션. 우리가 중국에 온 이유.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의미 있네요.
아, 이거 좀 하지 마.
야, 장국영 갖고 좋다, 야. 5대5.
야, 근데 이 복장이 점점 편해지지 않아?
어색하지 않아, 심이야.
하나 사갈 것임이야.
아, 정말 내 마음에 딱 맞는 옷이야. 180도 날라 다녀, 심이야.
허리 접었다 펴, 심이야.
여기서 한국 사람은?
예.
5번 답없음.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북경팀.
네.
고생 많으셨죠?
방송 봤어요? 방송으로 봤어요?
아, 봤어요.
예, 예.
혼자 고군분투 하시더라고요.
아, 우리 저 아, 그래도 북경팀도 사실 해외 촬영이 굉장히 힘들거든요.
기사 많이 봤어요. 저희는 거의 눈물로 찍었습니다.
예,
저 같은 경우는 공안에 붙들리고 난리 났었어요.
하나가 됐어요.
아, 그래요? 왜요?
예. 왜 중국 사람인데 중국말 못하냐고. 공안에 붙들리고. 예.
기본적으로 네 외모는 중국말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근데 오늘 진짜
트로피. 2007년 MBC 방송연예대상 대상입니다. 이걸 정말 신주따쉬, 신단 뭐지? 그거 모시듯이 하고 있거든요.
진짜 중국 사람처럼 잘 먹는다. 중국 영화 보는 것 같았어. 나 처음에 똑같이 먹더라고, 이렇게 하는 거. 멋있어.
아, 이 맛. 중국 어디서 태어났어?
스찬산.
<laughs>
나 그때 뭣도 모르고 이미그레이션 통과할 때 내국인으로 쳤는데 통과된 거 알아?
진짜로?
진짜로.